출애굽기 이십삼 장. 너는 낭설을 퍼뜨려서는 안 되며 악인과 손잡고서 악의에 찬 증언을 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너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해서도 안 되고 분쟁에서 다수를 따라 치우쳐 정의를 왜곡하는 증언을 해서도 안 되며 분쟁에서 가난한 사람에게 편파적이어서도 안 된다. 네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고 헤매는 것을 보면 너는 반드시 그것을 그에게 데려다 주어야 한다. 너를 미워하는 사람의 나귀가 무거운 짐에 눌려 주저앉아 있는 것을 보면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말고 그와 함께 나귀를 무거운 짐에서 풀어주어야 한다. 너는 분쟁에서 빈곤한 이웃이라고 해서 정의를 왜곡해서는 안 된다. 거짓 고소를 멀리하며 죄 없는 사람과 의로운 사람을 죽이지 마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고 하지 않을 것이다. 너는 뇌물을 받아서는 안 된다. 뇌물은 밝은 눈을 멀게 하고 의로운 사람의 말을 왜곡한다. 너는 체류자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체류자였으니 체류자의 심정을 알 것이다. 너는 육 년 동안은 너의 땅에 씨를 뿌리고 그 소산을 거두어 들이되 칠 년째 되는 해에는 땅을 쉬게 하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 가운데 빈곤한 이들이 먹게 하고 그들이 남긴 것은 들짐승이 먹게 해야 한다. 너의 포도원과 올리브밭도 그렇게 해야 한다. 너는 육 일 동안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일을 멈추어야 한다. 그리하여 네 소와 나귀가 쉬게 하고 네 여종의 아들과 체류자가 숨을 돌리게 하여라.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에 관하여 스스로 조심하여라. 그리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언급하지도 말고 입 밖에 내어 들리게 하지도 마라. 너는 일 년에 세 번 나에게 명절을 지내야 한다. 너는 무교절을 지켜야 한다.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에 정해진 때에 칠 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야 한다. 이것은 그 달에 네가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아무도 네 앞에 빈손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 너는 밭에 씨를 뿌려 얻은 너의 수고의 첫 열매로 수확절을 지켜야 하며 밭에서 너의 수고의 열매를 거두어 들이는 연말에는 수장절을 지켜야 한다. 남자들은 모두 일 년에 세 번 주 여호와 앞에 나와야 한다.
너는 나의 희생제물의 피를 누룩이 든 것과 함께 바쳐서는 안 되며 내 명절의 희생제물의 기름덩이를 아침까지 남겨두어서도 안 된다. 너는 너의 땅에서 난 첫 열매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을 여호와 너의 하나님의 집으로 가져와야 한다. 너는 새끼 염소를 그 어미의 젖에 삶아서는 안 된다. 이제 내가 네 앞에 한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를 지키고 너를 예비한 곳으로 너를 인도하겠다. 너는 그 앞에서 조심하고 그의 음성을 들어라. 그가 너희의 잘못을 용서하지 않으리니 그를 거스르지 마라. 왜냐하면 나의 이름이 그에게 있기 때문이다. 네가 그의 음성을 잘 듣고 내가 말한 것을 모두 실행하면 내가 너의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너의 대적에게 대적이 되겠다. 나의 천사가 너보다 앞에 가서 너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게로 인도할 것이고 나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다. 너는 그들의 신들에 절해서도 안 되고 그 신들을 섬겨서도 안 되며 그들의 행위를 따라해서도 안 된다. 오히려 그것들을 쳐부수고 그 기념 기둥들을 산산조각 내야 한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그러면 여호와가 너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릴 것이다. 그리고 나는 네 가운데 질병을 없앨 것이다. 네 땅에는 유산하거나 임신하지 못하는 여인이 없을 것이다. 나는 네가 너의 날을 다 살게 할 것이다. 나는 나의 공포를 너보다 앞에 보내어 네가 가는 곳의 모든 백성을 혼란에 빠지게 하고 너의 모든 원수가 등을 네게 돌려 달아나게 할 것이다. 또한 나는 말벌을 너보다 앞서 보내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낼 것이다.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해지고 들짐승들이 불어나 너를 해칠 것을 우려해 그들을 네 앞에서 일 년 안에 쫓아내지는 않을 것이다. 나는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유업으로 받을 때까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조금씩 쫓아낼 것이다. 내가 네 땅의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사람들의 바다까지, 이 광야에서부터 저 강까지로 정하고 그 땅의 주민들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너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야 한다.
너는 그들이나 그들의 신들과 언약을 맺어서는 안 된다. 그들이 네 땅에 거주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그들은 네가 나를 거슬러 죄를 짓게 할 것이다. 네가 그들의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분명히 너에게 올무가 될 것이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 칠십 명은 여호와가 있는 이곳으로 올라와 멀찍이 서서 경배하여라. 너 모세만 나 여호와에게로 가까이 나와야 하며 다른 사람들이 가까이 나와서도 안 되고 백성이 너와 함께 올라와서도 안 된다. 모세가 와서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모든 규례를 말해주었다. 그러자 모든 백성이 한 목소리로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겠습니다. 모세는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였다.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 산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 따라 열두 기둥을 세웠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젊은이들을 보내 여호와께 황소로 번제를 드리게 하고 또 화목제를 드리게 하였다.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을 가져다가 여러 대야에 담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그러고 나서 언약 문서를 들고 백성이 듣는 데서 낭독하였다. 그러자 그들이 말하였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고 순종하겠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그 피를 가져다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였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따라 여러분과 맺으신 언약의 피입니다. 모세와 아론, 나답과 아비후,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 칠십 명이 올라갔다. 그들은 거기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았다. 그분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깔아놓은 것 같았는데 맑기가 하늘 같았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지도자들에게 손을 대지 않으셨다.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있는 산꼭대기로 올라와 여기 머물러라. 내가 백성을 가르치려고 율법과 계명을 기록한 돌판을 너에게 주겠다.
모세가 일어나서 자기를 시중두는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산 꼭대기로 올라가면서 장로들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돌아올 때까지 여기에서 우리를 기다리십시오. 아론과 훌이 여러분과 함께 여기 있을 것이니 누구든지 문제가 생기면 이들을 찾도록 하십시오. 모세가 산꼭대기에 오르자 구름이 산을 덮었다. 여호와의 영광이 시나이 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육 일 동안 산을 덮었다. 일곱째 날 여호와께서 구름 속에서 모세를 부르셨다. 여호와의 영광의 모양이 이스라엘의 자손의 눈에는 산꼭대기에서 타오르는 불 같았다. 모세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 산으로 올라갔다. 모세는 사십 일 밤낮을 그 산에 머물렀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출애굽기 이십사 장 팔 절. 그러자 모세는 그 피를 가져다 백성에게 뿌리며 말하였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따라 여러분과 맺으신 언약의 피입니다.